십육 강 상대는 과연 누구? 대한민국 대 말레이시아, tvN SPORTS.
시리아의 라인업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다니의 골키퍼 한스우스, 알 아잔, 타이르 크루마, 압둘 우에스, 에제켈 함, 라마단, 엘리아스 알 아스와드, 파블로 사바그, 이브라임 헤사르 선수입니다. 이어서 인도의 라인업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산두 골키퍼 라울 비에케, 수바시 보스, 산데시 징간, 미슈라 창태, 랑렐 마이야, 탕그리, 만비르 싱, 수닐 체트리, 마이시, 나우렘 선수입니다. 서로 다른 팀 컬러 갖고 있는 두 팀, 목표는 하나입니다. 이제 십육 강으로 가기 위해서 서로를 반드시 잡아내야 하는데요. 빠르게 따라붙으면서 머리로 끊었습니다. 좋은 수비를 보여주고 있는 탕그리. 엘리아스가 올려주고 헤더!
아!
골키퍼! 다시 한번 올라왔어요. 가운데 쪽으로 또 한 번의 헤더 위크물!
저, 네. 역시 높이와 파워에서 강점을 보이는 시리아가 이렇게 박스 안, 어, 골키퍼 근접한 공간에 볼을 떨어뜨려 놓고 밀고 들어가면서 좋은 승부를 벌이고 있습니다.
네, 그렇네요.
아, 이 헤더 너무 좋았거든요.
그렇죠.
네. 그리고 여기서도 네, 어, 크로스를 위해서 딱히 더 시간을 끌지 않고 상대 수비가 재정비하기 전에 빠르게 이제 터닝 크로스로 올리고 그걸 또 공중에서 결정짓는 모습까지 나왔거든요.
또 한 차례. 네, 오른쪽으로 풀어줍니다. 다시
좋아요.
낮게 찔러주고 박스 안쪽 투입됐습니다.
아, 네. 저거 플레이 좋았습니다.
하지만 네, 웨스 선수가 중앙으로 밀어주고요. 먼 거리 한번 흔들어 놓고 직접 오른발! 왼쪽으로 벗어났습니다. 에제키엘 함 길게 한 번에 넘겨주는 패스. 바운드가 됐습니다. 골키퍼 다가와서 잡았습니다.
네. 지금 그 라인을 끌어올리려다가 다시 뒷공간으로 볼이 들어왔기 때문에 지금 살짝 앞쪽 공간을 뺏긴 상황이거든요.
예, 네, 가운데로 연결됐습니다.
어, 지금
잘 뽑아냈어요. 자, 좋은 기회가 찾아오고 있습니다. 직접 치고 들어가는데요. 왼발! 골키퍼 막았습니다.
아하, 이거 살아있어요, 살아있어요!
슛! 막았어요.
막았어요!
예.
결정적인 블락입니다. 인도가 볼을 소유하고 있을 때 훨씬 더 조심을 해줘야 됩니다.
네.
그렇지 않아도 역습에 취, 취약한 전술이거든요, 지금.
엘리아스 선수의 코너킥이고요. 헤더 반대편.
어,
자, 왼쪽 한번 흔들고 라마단 뒤로 연결을 시켰습니다.
저
이제키엘 함 슈팅!
일단은 비어있고요. 네.
바운드가 되면서 오른쪽으로 빗나갔습니다. 한번 꺾고 오른쪽을 바라보고 그대로 올립니다. 논스톱 연결 중앙!
왔어요.
아, 걸려 넘어갔습니다.
어.
다시 혼전 상황. 확실한 볼차가 되지 않았어요. 이제 머리로 걷어냈습니다.
네. 그리고 페널티킥 여부를 조금 볼 것 같은데요.
예.
그렇지 않으면 시리아 선수들이 직접 브이에이아르실로 쳐들어갈 것 같습니다.
<laughs> 그렇죠.
아하, 여기서 컨택이 얼마나 있었는지, 공과 상관없이 상대 발을 얼마나 건드렸는지 그런 부분들을 보는데 이거 조금 굉장히 느린 그림으로 프레임 단위로 좀 끊어봐야 될 것 같아요.
음. 그렇죠.
페널티킥이 아니라면은 코너킥이 되겠지만은
그렇죠. 예. 컴플리트 사인이 떴네요.
네, 그대로 코너킥인 것 같습니다. 네.
올라왔습니다. 가운데. 자, 바운드가 되면서 뒤쪽으로 흘러나왔습니다. 다시 한번 잡아놓고 올립니다. 머리 닿지 않았습니다. 또 한번 측면 쪽으로 알 아스와드 낮게 깔아서 연결. 박스 안쪽 접어드는 과정인데요. 치고 들어가서 올립니다. 반대편까지 다시 한번 머리에 살짝 스치면서 끌고 나갑니다.
자, 역습이에요.
예, 자, 스피드를 끌어올리면서 마이와 선수가 달려나갑니다. 반대편 넘겨줍니다만 중앙에서 끊고 있는 에제키엘 함. 어, 날카로운 장면을 그렇게 많이 만들어내지 못하고 있어요.
네, 맞습니다.
손을 썼습니다. 반칙. 자, 먼 거리에서 직접 올립니다.
자, 이거 좋아요. 아, 네.
예.
이거는 진간이죠.
잘 떴네요, 진간. 에제키엘 함 가운데.
인도의 김민재 역할이라고 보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렇네요. 예. 철벽 수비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 김민재 선수만큼 그렇게 뭐 전진성이 좋다고 보긴 힘듭니다만 그 단단함은 많이 닮아 있습니다.
네. 전진의 그 봉인 해제가 풀리는 것도 한번 보고 싶기는 한데요.
그렇죠. 예.
후방에서 워낙 자신이 맡아줘야 되는 롤이 크기 때문에 아예 위쪽으로는 안 나오고 있는 것 같은데 저 선수의 신체적인 부분을 보게 되면은 전진성도 발휘했을 때 나쁘지 않을 것 같거든요.
네. 확실히 좀 힘있게 밀어붙일 수 있을 만한 가능성이 커 보이거든요.
네.
라마단 접고 오른발 골키퍼 펀치!
어! 이게 하필이면 또 시, 아, 일단 또 뺏었어요.
우에스.
올라와야죠.
네, 또 한번 올립니다.
나가면, 어, 네, 하하.
역시 이번에도 펀칭.
네.
자, 두 번의 펀칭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역습.
흘려주고 가운데가 열렸습니다. 자, 어느 방향을 선택을 할까요? 여기서 조금 예, 끊기네요.
하하. 네.
압둘 우에스 직선 패스. 수비가 따라붙고 있습니다. 하지만 통과되면서 그대로 이어졌습니다. 알 아스와드가 올려주고 바운드 했습니다.
오!
골키퍼 잡아냅니다. 알 아스와드 꺾고 중앙으로 연결해줍니다. 다시 알 아스와드 이어받았습니다. 치고 들어갑니다. 볼이 떴습니다. 골키퍼 잡습니다. 뒤쪽에서 달려나오면서 머리로 잘 밀고 들어갑니다. 라마단 깊숙하게 들어왔어요. 박스 안쪽 접어들고 뒤로 내줍니다.
자, 열렸어요.
오른발 못 맞고 굴절.
네.
하지만 공격 기회는 살아있습니다.
탕그리가 잘 막아줬어요.
그렇네요. 자, 흔들어 놓습니다. 사바그. 하지만 볼을 빼앗겼고요. 다시 뽑아냅니다. 알 아스와드 측면에서 우에스 돌아섭니다. 다시 알 아스와드 가운데로 이동을 해보는 알 아스와드 선수고요. 중앙으로 넘겨줬습니다. 짧게 내주고 자, 슈팅! 또 한 번 수비 못 맞고 굴절.
네, 또 한 번 막아내는 진간.
네. 추가 시간에 추가 시간에 적용되고 있는 전반전.
손에 살짝 맞았나요?
네.
아, 그 전에 이제 또 볼 소유권이 바뀌었군요.
후에 대략 한 일 분 정도의 시간이 더 흘렀습니다. 자, 떨어진 볼 왼발!
어.
강력한 슈팅이었습니다. 수닐 체트리.
네. 전반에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 이천이십삼 AFC 카타르 아시안컵 시리아와 인도의 조별리그 최종전 전반 영 대 영이었습니다. 중앙 연결 잡고 돌아섰습니다. 엘리아스가 롱 패스 연결. 박스 안쪽에서 머리로 떨궈주고 가운데 잡고 아, 다시 다시 빗맞았습니다.
자, 왔어요. 네.
흘러나온 볼 오른발로 올립니다. 가운데 헤더 오른쪽으로 벗어납니다. 측면으로 볼이 흘렀습니다. 바운드 된 볼 전방으로 붙여주고 가슴 트래핑 측면으로 이동을 해봅니다. 아, 한번 꺾는데요. 만비르싱 다시 흘러나왔습니다. 가운데로 펼쳐줍니다. 골키퍼 손 맞고 자, 골문 비어있어요.
오!
꺾어줍니다.
아, 네. 골키퍼의 실수를 수비수가 잘 커버를 해줍니다.
예, 엘리아스 이어받았습니다. 반대편에 알아잔 띄웁니다. 가슴 세워놓고 아 여기서 네, 가슴으로 세워놓는다는 것이 좀 길었네요.
자, 이거 아, 네.
아프라임 부근 원터치 연결. 자, 깊숙하게 보냅니다만 걸립니다.
어,
어우 지금 예 위험 지역에서 그렇죠.
어, 이거 뺏겼어요, 결국.
올려주고 헤더!
왔어요. 아, 이게 떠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렇네요. 결정적인 기회였는데요. 흐르빈.
아, 지금 상대가 치명적인 실수를 하면서 하나를 공짜로 선물을 해줬는데 아쉽게도 이 선물을 챙겨가지 않습니다.
그렇네요. 예. 예. 선물에 뭐 포장지도 안 뜯었습니다. 저렇게 되면요.
네.
예. 네, 여기서 헤더.
물론 상대의 접근이 있었기 때문에 아, 그래도 이거는 무조건 유효 슈팅 정도로 만들어내 줬어야 되는 볼인데요.
그렇죠. 예. 앞을 보고 지금 정확하게 헤더를 할 수 있는 상황이었고 실제로 이제 머리에도 잘 맞추긴 했는데요. 반칙 아니었어요. 그대로 진행. 우에스 치고 나갑니다. 중앙 연결됐습니다. 자, 왼쪽 바라봤습니다. 라마단 왼발 옆그물이었습니다.
이 볼을 본인이 조금 더 어, 많이 가져가게, 가져가는 선택을 하게 되면서 상대에게 이제 크로스 경로가 상당 부분 좀 막히게 되었고, 그러면서 마지막에는 좀 이도저도 아닌 선택을 내리고 말았거든요.
예. 알 아스마르 선수가 앞으로 찔러주고 자, 측면에서 다시 한번 박스로 투입이 됐습니다. 자, 꺾어놓고 오른쪽 측면에서 흔들다가 다시 한번 낮게 연결. 걷어내는 보스. 우에스. 알 아스와드가 흘려주고 우에스 이어받았습니다. 오른쪽 측면 낮게 또 한번 보스에게 걸렸어요.
걷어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얼리 크로스는 이 볼 컨트롤을 좀 제대로 하지 못했죠.
예. 왼쪽 측면으로 밀고 들어갑니다. 태클이 들어왔는데요. 볼 나가지 않았어요. 꺾어주고 골키퍼 손에 맞고 굴절. 다시 잡았습니다. 자, 왼쪽과 오른쪽 선택할 수 있는데요. 일단 오른쪽으로 선택했습니다. 박스 안쪽으로 들어와서 여기서도 연결이 되지 않습니다. 골라인 아웃.
앞서 드리블을 시도하는 상황에 대한 판단이 좋지 않다라는 말씀 드렸는데 그런 부분입니다.
네. 다시 한번 붙여주죠. 가운데 세워놓고 아, 슈팅 가지 못했어요.
어!
중앙 쪽으로 자, 바이스클 킥까지.
자!
두 선수가 조금 겹치는 지점에 있었어요.
네.
네. 여기서 지금 알라알딘 달리 선수의 슈팅 시도가 있었는데 오히려 지금 슛을 했던 선수는 우스 선수였고요.
네.
후반전도 이제 삼십 분을 넘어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태클 좋았습니다.
어?
잘 뽑아냈습니다. 자, 또 한 번의 공격 기회가 이어지고 있고요. 중앙으로 넘겨줍니다. 짧게 이어주고 이어받았습니다. 햇살을 꺾어주고 cutback 잡고 슈팅 골!
왔어요!
흐르빈 일 대 영으로 앞서가는 시리아입니다.
아, 오늘 경기에서 보여줬던 가장 시원하고 가장 완벽했던 콤비네이션이었어요.
네.
짧게 짧게 패스를 주고받으면서 상대 수비 조직력 잘 흔들었고요.
그렇죠.
그렇게 좌측으로 옮긴 볼을 빠른 타이밍에 반대쪽으로 배달해줬기 때문에 흐르빈 선수도 훌륭한 마무리를 지을 수 있었습니다.
네. 네. 이렇게 된다면요. 일단 십육 강의 가능성을 높일 수 있는 골이 터졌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시작부터가 팀 동료들이 몸을 날려서 볼을 좀 길게 끌고 있었던 인도를 태클로 잘 저격을 해줬고요.
예. 예.
주고받으면서 삼자 패스 나갔고 수비 조직력 무너졌고 이 볼을 완벽하게 옮긴 다음에 야, 마무리까지 너무 좋은 골입니다.
예. 햇사르 선수의 도움을 받아서 마무리를 짓는 흐르빈 선수입니다.
골키퍼도 살짝 역동작에 걸렸어요.
네.
이 볼을 반대쪽으로 가져가려는 줄 알고 지금 꺾어차면서 골키퍼가 예상 못한 타이밍에 들어왔거든요.
네. 오른쪽에서 한번 꺾어놓고 또 한번 통과를 했습니다.
어.
자, 앞쪽으로 계속해서 달려나갑니다. 엘리아스 중앙 넘겨주고 머리로 떨궈줍니다.
자, 이거 완벽해요. 아, 이거 빠졌나요?
네, 빠졌네요.
아, 이거 또 한 번 완벽한 팀 골이 나오나 했는데 네, 마지막 헤더가 조금 속절없이 빠졌습니다.
네. 여기서까진 좋았거든요.
네, 반대쪽 크게 돌아오는 동료 보고 넘겨준 볼 욕심 없이 떨어뜨려주고, 근데 요, 아, 공간으로 놓아주는 거는 괜찮았었는데 지금 시간대 구십 분대에 너무 좀 멀리 떨어뜨려주면서 하필이면 저걸 좀 주워담지 못했습니다.
네.
이래저래 재밌는 아시안컵입니다.
네. 오른쪽 측면 기회는 아직 남아있어요. 올라옵니다. 골키퍼 펀치!
아, 펀치!
잘 밀었습니다. 이 선에서 잡아놓고 여기서 짧게 옆으로 이어졌는데요. 다시 왼쪽 측면까지 갑니다.
자, 빠른 결단이 필요합니다.
네.
아하.
발막 굴절됐습니다.
자, 이거 무조건 올라가야 돼요.
타파.
올라가야 돼요.
타파 선수가 길게 뽑아줍니다. 박스 안쪽.
세컨 볼 싸움! 세컨 볼 싸움!
중앙. 아, 빗맞았어요.
아!
다시 한번 안쪽으로 들어와 있습니다.
자,
네. 경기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 이천이십삼 AFC 카타르 아시안컵 시리아와 인도의 경기, 시리아가 일 대 영으로 승리를 거뒀습니다.